뭐 어느 세대를 막론하고 항상 보면 세상에는 아, 뭐 위대해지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또 반면에 뭐 정말 그, 그렇게 그렇듯이 또 대단한 사람들도 사실 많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막 넘치는 재능을 가지고, 또 어떤 사람은 뭐 신체적인 탁월한 그런 조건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뭐 탁월한 뭐 추진력이라든가 어떤 뛰어난 수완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고, 뭐 사교성이 굉장히 뛰어난 이런 뭐 사람들도 어, 있죠. 자, 그런데 이 많은 재능을 말 그대로 복으로 받았지만 어, 이기적인 그런 교만에 늪에 빠진 사람들도 또 얼마나 많은지. 오늘 본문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지만 여기 그 나아만의 이야기, 우리 어릴 적부터 신앙생활 했던 분들은 우리 그 특별히 뭐 주일학교라든가 이런 데는 아주 단골 메뉴죠. 이 나아만 이야기. 이스라엘과의 적대적인 관계에 있었던 그 아람 나라. 아람이 어디냐면 그 이스라엘 그 북쪽 시리아 지역이죠. 시리아 지역. 그 유명한 다메섹이 그 아람 지역의 가장 주요한 도시 가운데 하나가 아, 그, 그 다메섹. 그러면 그 바로 이스라엘 위쪽에 있는 그쪽 지역이다 하는 거죠. 근데 이, 이 아람 나라의 총군대 장관이었던 이 나아만. 근데 이 사람이 예, 말 그대로 치유받는 그런 과정을 오늘 본문이 말씀을 하고 있는데, 자, 나아만은 아, 정말 스타 중에 스타, 유명 인사 중에서 가장 아주 유명했던 그런 사람 중에 그 하나였죠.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그 우리 여기 오 장 일 절에 보면 나아만이 어떤 사람이냐 보니까 이렇게 나오죠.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자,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데 특이하게 누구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아람의 구원, 아람의 구원을 이렇게 가져온 자다. 뭐 여기서 구원은 전쟁의 승리를 말하는 거죠. 구약시대 때 구원 개념은 이거예요. 전쟁에서 승리했다. 그러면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셨다. 어떤 질병에서 고쳤다. 하나님이 구원하셨다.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죠. 장군이었기 때문에 이 아람이, 아람의 구원을 가져오겠다. 예? 그게 전쟁에서 위대한 승리를 거두었던 그런 사람이죠.
아마 모르긴 몰라도 그 아람 사람들은 저마다 이, 이 나아만을 아마 저런 사람이 되고 싶다 이렇게 숭배할 정도로 아, 아마 국가적인 영웅, 아람 사람들이 아마 최고로 어, 되고 싶어 닮고 싶고 아마 우리 자녀들이 있다면 그 자녀들이 저 나아만 장군 같이 되었으면 아마 이렇게 했을 거라는 그 이야기죠. 자, 보기 드문 그 성공을 거둔 그런 인물이. 근데 우리가 알듯이 성공의 크기가 크면 클수록 또 문제의 크기도 큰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자, 나아만의 드높은 명성. 그런데 그 이면에 두 가지 심각한 문제가 도사리고 있었는데, 우리가 첫 번째는 잘 아는 대로 뭐예요? 예, 나병에 걸렸다는 거예요. 우리 성경시대에 있어서 나병은 최악의 병이에요. 뭐 단순히 뭐 외모적인, 외모를 망가뜨리는 어, 그런 어, 무서운 불치병이 아니라 사회적인 역병이잖아요. 계속해서 나병 환자는 격리돼야 했고 또 격리된 채로 홀로 죽음을 맞이해야 되는 그러한 존재가 나병 환자. 자, 이 나아만, 그 엄청난 명성, 그 국가적인 영웅, 그러네, 그런데 그에게 있었던 첫 번째 치명적인 문제가 나병이었다. 여러분들 한번 그 장면들을 한번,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우리가 드라마나 사극 같은 거 옛날 그 이야기들 이렇게, 이렇게 보는 것처럼 그 나아만의 그 간저, 나아만의 궁정을 한번 상상해 보면 이랬을 거다 하는 거죠. 어떤, 어떤 얘기냐? 이 나아만의 간저, 궁정이 오랫동안 계속해서 지금 암울하고 매우 침울한 분위기 가운데 빠져 있는 거죠. 신하들이 뭐 떠들썩하고 분주한 대신에 신하들이 발꿈치를 올리고 조심조심 그 집안을 오가요. 연회를 열었던 장군이기 때문에 화려하게 연회를 열었던 그 큰 식당들이 먼지, 먼지가 덮인 지 이미 오래됐고 사람들이 다 웃는 표정이 없어요. 그 집안에서 일하는 수많은 사람들, 신하들, 그 부하들 다 우울한 가운데 더군다나 이 장군의 그 핵심 그 측근들, 참모들 매일같이 이 방을 드나들죠. 그런데 이 방에 드나드는 이유는 딱 한 가지죠.
이 장군으로부터 전쟁에 나가라는 어떤 뭐 출정 명령을 뭐 듣기 위해서가 아니라 혹시 새롭게 좀 뭐 나아진 뭐 소식이라도 있을까? 그래 매일같이 장군의 집에 참모들이 발걸음을 뛰고, 그리고 그 지역의 동네 사람들, 그 나라의 사람들마다 그 집 주변에서 계속해서 서성대고 웃어 매일같이 아마 수도 없는 사람들이 서성대면서 무슨 혹시라도 어떤 소식이 있을까? 자, 이 많은 사람들, 나아만을 존경하고 나아만을 그 영웅으로 떠받들었던 이 수많은 사람들. 그래서 저 사람, 나아만을 위해서라면 기꺼이 내 한 목숨 내놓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수두룩하죠. 수두룩하죠. 내가 저 장군님을 위해서라면 내 한 목숨 바치겠다. 이런 사람들은 너무나 많은데, 그런데 정작 아시다시피 뭐예요? 누구도 이 나아만을 위해서 대신 죽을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당연히 없죠. 왜냐? 죽음이란 게 그렇잖아요. 모든 사람이 각각, 각자 자신이 해결해야 될, 해결을 보다 처리해야 될 그런 문제잖아요. 그렇죠? 부모도 자식도. 어쩔 때는 권사님 얼마나 힘들겠어요. 예? 자녀가 그러면. 예? 차라리 내가, 만약에 죽을 일이 있으면 차라리 내가 죽어서. 예? 그런데 그러고 싶어도 이거는 어떻게 할 수 있는 그런 일이 아니. 부모도 자식도 부부도 그렇고 자기의 부하들도 그 누구도 그 장군을 위해서 내가 한번 내 목숨 바치겠다고 하는 사람들은 수도 없이 많지만, 그런데 정작 그 죽음을 대신해서 죽을 수 있는 그, 이, 이런 거는 없기 때문에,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이게 더 심각한 거죠. 그것도 철저하게 자기 혼자 이 모든 것들을 어쨌든 감당해 내야 되는 이런 문제 앞에서 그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는 그런 상태죠. 우리가 잘, 우리가 다 알듯이 죽음 앞에서는 그 어떤 위험도 없어요. 죽음 앞에서는, 죽는 일에 있어서는 어떤 영광도 없다는 것이죠. 특히 이렇게 천천히 죽어가는 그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거는 도저히 견딜 수 없는 어떻게 보면 재앙이고 저주일 수밖에 없죠.
육신이 무너져 내리는 그런 상황. 그러니 그런 상황 속에서 그동안 자기가 쌓아 올렸던 그 무수한 명예, 그리고 모든 그 훈장들, 전승, 그 업, 업적들, 얼마나 나아만이 화려한 전승을 거두고 업적들이 얼마나 화려해. 그런데 이 무너지는 그 육신을 보니까 그 화려했던 그런 모든 업적들이 뭐예요? 더, 더 자기의 삶을 비참하게 만드는 그런 일 되는 거죠. 차라리 아무것도 평범한 아무것도 아니었던 그런 인생이었다면 더 덜할 수도 있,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자기의 지금 이치, 입장이 자기가 어떤 사람인데, 그런데 자기가 이종, 지금 이스라엘 왕, 왕도 지금, 어, 지금 쩔쩔매는 일개 이 한 나라의 장수지만 왕도, 이스라엘 왕도 지금 이 사람 때문에 지금, 지금 죽을 맛이 된, 된 이런 정도로 그 영향력과 그 위치가 그런 사람인데, 그런데 이게 얼마나 이게 비참해지는 것이죠. 이러던 중에 나아만이 엘리사에 관한 이야기를 듣게 돼요. 우리가 단 일 퍼센트의 어떤 가능성이 있다면 당연히 시도해 볼 가치가 있는 것이죠. 우리 교회 일이라는 것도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계산하는 것보다 아, 조금이라도 어? 가능성이 있으면 시도하는 것, 이게 필요할 것 같죠. 여기 어쨌든 지푸라기라도 짚는 그런 심정으로 이스라엘까지 발걸음을 옮기게 되죠. 자, 여기서 어, 나아만의 또 다른 두 번째 문제점을 발견하죠. 첫 번째 문제는 아까 나병이라고 그랬죠. 두 번째 문제는 이 나병보다 더 무서운 이 교만이, 교만. 이 교만이 그 내면에 여전히 남아있는데, 자, 엘리사를 찾아가는 여기 모습에서 그 교만의 흔적이 여지없이 드러나요. 보니까 수많은 그 말과 마차, 그리고 수많은 종들, 온갖 금은 보석들, 그리고 옷 열 벌. 자, 치료가 성공하면 또 엘리사에게 따로 줄 선물까지 아주 한 부대를 이끌고 움직이게, 이렇게 엘리사의 집까지 오게 돼. 그런데 아까 이 두 번째 무서운 교만이라 그랬잖아요. 집 앞에까지 나왔는데 집 앞에 거기서 이제 더 이상 거기서 멈춘 거죠.
구 절에 보니까 엘리사의 집 문에 서니. 자, 문 앞에 선 이유는 왜 문 앞에 섰겠어요? 자기가 워낙 거물이기 때문에. 거물. 자기가 원체 어? 위대한 사람이기 때문에 문 앞에 서 있던 거예요. 자기가 왔다는 그 소식이 엘리사의 귀에 들어가면 당연히 엘리사가 어떻게 해요? 어? 그냥 막 어, 맨발로 신발 신을 겨를이 어디 있어요? 나아만이 왔다 그러면 막 어? 맨발로 막 달려나와서 어? 여기 지극정성으로 치료해 줄 거라고 당연히 생각한 거죠. 어? 지금 이스라엘 왕도 어? 막 벌벌 떠는 그런 존재인데 자기가 왔다 그러면 어, 어련히 알아서 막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막 어? 뭔가 치료 행위를 할 거라고 당연히 생각하고, 당연히 누구라도 그렇게 생각하겠죠. 그런데 코빼기도 아, 뭐, 참 엘리사가 대단한 것 같아요. 대단한 것 같아요. 그 나아만이 왔는데도 내다보기는커녕 누구 하나 산, 종, 종 시켜가지고 너는 가가지고 어? 요단강에 몸을 씻, 씻으라고 해라. 일곱 번 들어갔다 나왔다 그렇게 하고 어? 그렇게 하라고 말 전하, 가서 얘기해라. 어? 그 말을 한 거예요. 하인이 나와서 그 말을 하는데 나아만이 이게 기가 막힌 거죠. 기가 막힌 거죠. 이걸 그냥 그냥 샹 <laughs> 어? 들어가가지고 그냥 단 그냥 칼에 그냥 저거 그냥 어? 저 가서 그냥 베라고 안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분노한 거예요. 분노했죠. 요단강에 담궈. 그러니까 나와보지 않은 것도 지금 이게 어? 하는데 그냥 어? 굳이 또 강에 담궈야 된다면 자기 그 고향 땅에 그 아무 강, 강, 어? 담그면 되지. 거기 강들은 더 깨끗하고 좋은데 여기 이스라엘 이 요단강에 하필이면 담그라고 하니까 이게 얼마나 그러니까, 그러니까 막 진짜 구겨진 거죠. 자기가 얼마나 귀한 몸인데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인데 이렇게 하라고 하니까 이 이거는 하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아니, 하고 싶지 않았던 게 아니라 이 기가 막혔던 거죠. 생각해 보면 하나님도 우리에게 이렇게 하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다 보면 절대 하고 싶지 않은 그 일을 하라고 하실 때가 왜 없겠어요?
그런데 누구라도 사랑할 수 있, 있지만 하나님 누구라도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 딱 한 명, 저 사람 딱 한 명, 그 사람 말고 뭐든 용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딱 한 가지, 그 한 가지, 그것만큼, 그거, 그것만 말고요. 어디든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딱 한 곳, 그것만 빼고. 나아만이 그런 거죠. 자, 엘리사의 지시를 받기 전까지 자기가 얼마나 거드름을 피우면서 살아왔던 그러한 존재인지 전혀 깨닫지 못하죠. 여기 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다면 행하지 아니하였겠는가? 자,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다면, 이런 거죠. 나아만의 기준에 있어서 이 더러운 요단 강물에 이 들어가는 것, 목욕하는 거는 이 큰 일 축에도 끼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가만 보면 어쩔 때 보면 어려운 것들은 잘하는데 정작 쉬운 것, 가장 간단한 기본적인 것들을 우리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이 치명적인 그 문제가 교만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교만에 대한 가장 강력한 처방은 다른 게 아니라 순종이죠. 순종. 순종, 순종만큼 이렇게 겸손을 기르는데 좋은 방법이 없기 때문인데, 다른 게 있나요? 순종은 다른 게 아니죠. 분부대로 하겠습니다. 그 이 말 하는 게 우리가 말하는 순종이에요. 이 말 한마디에, 이 한마디면 다 되죠. 분부대로, 말씀하시는 대로 하겠습니다. 이 말 한마디의 힘이 얼마나 엄청난지. 성경에 보면 그 힘들을 우리가 얼마든지 확인할 수 있는 본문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하나님이 노아에게 뭐라고 말씀하셔요? 방주를 지어라. 뭐라고 얘기해요? 예, 분부대로 하겠습니다. 순종하니까 하나님은 그와 그의 가족들을 구해서 이 홍수 이후에 새로운 세상을 다시 채우게 하시고, 에스더라는 이 고아 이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 그냥 어? 왕 앞에 나아가라. 그러니까 목숨을 걸고 어? 그러니까 분부대로 하겠습니다. 잖아요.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 유다 나라 전체가 멸망을 면하는.
이런 얘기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천사가, 천사가 요셉에게 말해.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분부대로 하겠습니다. 이 일이 쉬워서 분부대로 하겠습니다가 아니죠. 이 쉬운 일은 아니죠. 네. 그 덕분에 예수님의 이 땅에 있을 때 예수님의 아버지로 그 영광을 누리죠. 이런 얘기도 너무 많아요. 여호수아와 우리 여리고 돌을 돌라. 어? 매일같이 한 바퀴 돌으라. 마지막 날 일곱 번 돌으라. 네, 분부대로 하겠습니다. 삼백 명만 데리고 나가라. 기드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십삼만 삼천 명 앞에 어? 삼만, 삼만 명도 아니고 삼백 명. 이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그런데 네 하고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의 지시를 완벽하게 따른 우리 예레미야 매일 성경 보짐, 그 거짓 선지자들이 난무하고 그런 분위기 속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어떻게 해요? 네, 분부대로 하겠습니다. 이거잖아요. 다 그 얘기들이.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역사들을 어떻게 이루었는지 이런 것들을 보면 너무 잘 아시죠. 단순한 이 행위, 네, 분부대로 하겠습니다. 이게 가장 크고도 장기적인 어떤 결과를 낳을 때가 너무나 많죠. 당장 순종할 때 나중에 큰 기회가 당연히 오죠. 더불어 순종과 더불어 또 한 가지가 낮아짐. 이게 얼마나 이게 낮아짐. 우리 재밌는 사실 하나 있는데 이게 뭐냐. 자, 나아만이 어쨌든 그래서 결국은 씻었잖아요. 그렇죠? 들어갔는데 강물에서 씻고 나오자 여기 십사 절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 피부가 뭐, 뭐같이 나왔다고 했어요? 어린아이의 살같이. 이 어린아이라고 번역된 이 단어가 종을 의미하기도 해요. 종. 종. 어린아이, 종. 그러면 피부가 어린아이의 살같이. 이게, 자, 그 뭘 말하냐? 나아만이 변한 것은 그래서 상한 모든 피부가 변했지만 엄밀히 또 이 말씀, 이 단어의 의미대로 한다면 나아만이 변한 거는 또 뭐가 변한 거예요? 마음이 변한 거예요. 마음이. 아까 말했잖아요. 교만하고 그 도도했던 그 인간이 여기 어린아이 같이 됐다. 종과 같이 됐다. 그 뭐예요? 그 도도한, 어? 그 교만했던 인간이 종이 됐다. 순종하니까 그의 심령이 변화되는 그런 일들이 찾아온 거예요. 그러니까 육신만 고쳐진 게 아니라 그의 근원적인 문제까지도 이렇게 회복되고 고쳐지는 그 역사가 일어난 거죠. 우리도, 우리도 어떤 강에 몸을 담가야 할지 이걸 스스로 사실은 알아내야 되죠. 확실한 것은 이렇게 나아만이 온전해지기 위해서는 강물에 몸을 담가야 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다. 하나님이 어디에 몸을 담그라 그러면 알려주시면 뭐 그냥 즉시 순종하면 되는 거죠. 순종하는 일에는 고민할 것 없이 생각해 보면 더 안 돼. 이상하더라고요. 좀 더 생각해 보고 고민해 보고 결정하겠습니다. 이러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냥 순종해야 될 부분인지 아닌지, 우리 어떤 길을 선택할 때는 심사숙고해야 되지만 순종에 관한 부분, 이 부분들은 생각할 것이 안 되죠. 어쨌든 그 대가는 이렇게 몸과 마음까지 바뀌어지는 놀라운 역사, 이게 이루어진 거죠. 자, 낮아짐, 가장 큰 능력. 낮아짐은 다른 게 아니죠. 순종의 길로 나아갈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놀라운 능력이 된다 하는 거죠. 저는 그렇습니다. 우리 한 분 한 분이 다 이런 분들 됐으면 정말 좋겠어요. 우리가 예수 믿는 게 가장 잘, 잘한 일이라면 당연히 끝까지 이 길로 나아갈 수 있어야 되겠죠. 넘쳐나는 이런 은혜들이 있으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